네, 제가 그랬어요.
일주일, 왜? 일주일 살려고 예방주사 맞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일주일도 못 살 사람을 예방주사 왜 놨는 거, 난 놓았냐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지금 백신을 맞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제가 요즘에는 일반적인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줘요. 전혀 모르고 있더라. 그래서 최대한 이런 얘기들, 모든 부분을 얘기를 해주고 국민이 판단할 수 있게끔. 야, 국민은 개돼지니까 너네는 그냥 무조건 맞아. 야, 아스트라제네카 무조건 삼십 대 맞아. 이랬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게 혈전이 생길 수도 있고, 지금 하루에 열 명씩 사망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걸 맞는다고 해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지금 영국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구십, 팔십 퍼센트 이상 백신을 맞았는데 하루에 이만 명씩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고, 그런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 지금 하고 있는 말, 지금 벌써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도 어제 또 바뀌었잖아요. 오십 대 이하는 맞으면 안 된다고.
음, 음,
근데 불과 한 달 전에는 오십 대 이하 맞아도 괜찮다고 그랬어요. 혈전 없다고 그랬어요, 정은경이가.
음.
근데 혈전 이제 있는 걸로 바뀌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앞으로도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한 달, 두 달 지나면 계속 얘기가 바뀔 겁니다. 그러면 그, 그 사이에 모든 사람은 어떻게 보면 생체 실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자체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많다고 얘기를 해야 되지, 사실은 그래서 이런 측면 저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의사가 대답을 못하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너무 이제 포퓰리즘으로 집단주의로 선동하는 게 문제다. 교회 내에서 목사들 중에서도요, 코로나 백신 맞으라고 막 문자 돌리고 막 구역에서 막 압력 넣고 이런 목사들도 많대요. 교회, 교회에서.
네.
그러니까 코로나를 가지고, 코로나 백신을 가지고 지금 인센티브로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
뭐 코로나 백신 맞은 사람은 숫자에서 빼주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일종의 연좌제입니다.
그것조차도.
그렇, 그렇죠. 백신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 갈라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지. 예. 음.
갈라치기. 요즘에 이제 하-, 고등학교 학생들까지도 뭐 백신 맞으라고 <laughs> 동의서를 부모들한테 가져온다는, 안 맞으면 반에서 <laughs> 왕따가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참 학생들, 학생들은 코로나로 죽을 일이 없는데 학생들 다 맞히면 이제 고삼짜리도 사망자 나올 거야.
음.
제가 정기적으로 이제 병원에 가서 검진 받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가서 약도 타오는데 그 약도 다 받았어요. 그러면서 그 병원에서 큰 병원이죠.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병원 중에 하나인데 그 병원에서 저, 저 백신 어떻게 맞아도 돼요?
네.
그러니까 맞아도 돼요. 근데 책임은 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건 안 되죠.
<laughs>
한마디가 그러면 의사의 입장에서 아, 괜찮아요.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책임 절대로 못 지죠. 딱 나오면 그럼 결국은 책임 못 진다는 얘기는, 예, 책임 못 진다는 얘기는 그럼 못하겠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좋은 질문 하셨어요.
그럼 넌 맞아서 실험 대상 돼서 죽든 말든 건 네 책임이다. 네 책임이다. 이렇게 하면 의사가 책임을 안 지겠다는. 옛날에는 그랬지요. 왜? 무조건 죽으면 다 코로나로 죽은 거야. 무조건 다 기저질환으로 죽어도 코로나 때문에 방, 이제 걸려서 전염병 때문에 죽은 거라고 했는데 지금은 예방주사를 놔줘도 죽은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져. 다들 예방주사를 맞을 때 제가 아는 제 분들이에요. 걸어 들어갔어요. 걸어 들어갔어요. 씩씩해요. 며칠 전에도 운동 산에 갔다 온 사람이야. 그런데 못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요.
이게 진짜, 그러면 뭐 그 사람 결국 그러고 나서 며칠 안에 죽는다. 최소한도 제가 생각해 볼 때 백신 맞고 열흘 이내에 혹시 사망을 하게 된다. 이건 백신, 그러니까 이건 국가가 책임져야 돼요.
맞아요.
백신을 막으라고 국가가. 그러니까 열흘 이후는 뭐 그렇게 죽을 수도 있다라고 쳐요. 그러면 열흘 안에는 이게 영향이 없으면 멀쩡하게 살고 등산 갔다 온 사람이 이거 옛날에 뭐라 그냥 급살 맞았다 그래요. 갑자기 죽는 급살 맞을 일이 있겠냐 이거죠. 그래서 아 저도 참 교인들은 많고 맞아야 돼요, 맞지 말아야 돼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답을 못 내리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맞지 말라 그랬는데 혹시나 또 이것이 목사님 맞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우리 회장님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맞지 말라 그래요?
저는요, 아니, 저는, 어, 진짜 안 맞고 살고 싶은데, 자꾸, 아니, 왕따가 문제가 아니고, 자꾸 이제 차별을 주잖아요.
<laughs> 음, 왕따 당할까봐. 네.
연좌제.
외국 나갈 때, 들어올 때, 뭐, 어, 백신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 뭐, 예배 드릴 때 숫자, <laughs> 식당 갈 때 숫자, 사실상 강요하는 거고 강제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막 힘들어지는 거예요.
반강제죠, 뭐.
근데 정말 백신은 안 맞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저는 제 돈을 내서라도 조금 더 예방률이 높고 부작용이 적은 백신을 맞고 싶은데 지금 선택권이 없죠, 아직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백신을 맞더라도 말씀하신 그대로 얀센이나 아스트라제네카는 정말 이렇게 아스트라제네카 맞은 사람들은 막 삼십팔 도 고열 나고 막 근육통 있고
네.
네. 저 다 봤어요.
타이레놀을 막 거의 루틴으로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얀센은 확실히 그 벡터 백신이라서 어, 맞더라도, 어, 화이자 그게 좀 나은데, 그런데 화이자도 뭐 안전하다는 건 아니고 어떤 이제 국민들은 그래요.
아.
<laughs> 회장님 왜 자꾸 화이자를 두둔하세요? 그런데 아스트라제네카, 아스트라제네카보다는 낫다.
화이자 회사에서 뭐 받았어. <laughs>
맞으시려면 아스트라제네카보다는 부모님을 화이자를 맞게 해드려라. 그런데 뭐 제가 화이자한테 돈 받은 건 없습니다. <laughs>
사실 뭐 너무 공포를 조장하거나 이래서도 안 되겠지만 어찌됐건 지금 워낙 비상시국이니까 지금 나와 있는 백신들이 다 어, 어떻게 보면 어, 거쳐야 될 에프엠 과정을 다 거치진 않고 조금은 편법으로 이렇게 좀 어떻게
네.
긴급 승인, 긴급 승인.
빨리 긴급하게 나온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과거 같으면은 되지도 않는 건데 긴급 승인 요즘에는 막 뭐 그냥 긴급하게 다 해준다. 이게 공산당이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지금 어 결론은 뭐냐? 결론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가야 돼요. 방역도 자유민주주의 국가. 각자가 책임을 지고 자꾸 갈라치기, 연좌제, 국민생활 통제 이런 게 아니라 예배의 자유를 보장하고 with 코로나.
음.
저는 계속 한마디로 우리는 with 코로나를 외쳐야 됩니다. 자, 예, 우리는 with 코로나를 외치고 더 이상 정부가 국민 생활에 억압하지 마라.
싱가포르처럼.
각자의 건강, 각자의 어, 단 한 명밖에 없는 목숨을 소중하게 다 국민들 생각한다.
사실 그래요.
그 정도 판단한다.
그렇죠.
교회도 판단한다. 교회도 뭐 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판단하니까 교회 예배에 대해서 하지 마라. 초등학생도 그렇게는 안 다룬다. 이렇게 해서 with 코로나를 저는 이제는 뭐 현수막도 붙이고 해서 우리 생활 속 코로나 그리고 그, 그 코로나에 있어서의 이제 그런 어떤 특성에 따라서.